오늘의 요리는 입에 넣을 때는 쫀득쫀득 금세 사르르 녹아버리는 아이스크림의 본고장 이탈리아의 아이스크림입니다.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볼까예? 안녕하십니까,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 소개할 곳은 광안리에 위치해 더욱 달콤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카페 젤라떼리아입니다. 이탈리아 아이스크림 전문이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달달하면서도 특유의 상큼함을 느낄 수 있는데 어디 자랑 좀 한번 들어볼까예?
예, 저희 젤라떼리아는 매일 아침 신선한 재료로 최상의 아이스크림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요. 매년 이태리에서 새로운 제조법을 배워와서 손님들에게 현지에서 드시는 것과 똑같은 맛을 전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
지금부터 카페 젤라떼리아의 달콤함을 맛볼 수 있는 대표 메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선수로는 입에 넣기만 하면 사르르 녹아버리는 달달한 젤라또입니다. 이 젤라또 원료를 넣고 가볍게 섞어줍니다. 기계에 부어가 뽑혀 나오는 젤라또의 그 맛이 기가 막힌다 아닙니까? 이 두 번째 선수는 달고 뜨끈한 허니러브토스트와 새콤하고 시원한 요거트 아이스크림입니다. 큼직한 직육면체 크기의 토스트는 이 손으로 뜯어먹는 재미가 있는데 꿀 시럽을 첨가해갖고 빵이 달달하고 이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얹어 먹으면 그 맛이 막 찰떡궁합입니다.
우리 처가 <laughs> 한번 먹고 싶다 해가 자전거 타고 운동하고 지나가다가 그래 들렸습니다.
올여름 시원한 이탈리아 아이스크림으로 더위를 물리치는 거 어떠실까예? 다음번엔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. 기다있어.